그래서 오늘 말씀이 무엇이냐면 성도는 이제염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염오라는 말의 뜻은 연꽃은 진흙탕에서 자라지만 진흙에 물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고사성어입니다. 여러분, 그렇듯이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삶은 무엇이냐? 이제염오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진흙탕에서 자라지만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하시고 원하시는 삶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경건입니다. 경건. 경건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성경에서는요, 헬라어로 유세비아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대하는 인간의 태도를 이끌어서 유세비아, 헬라어로 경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경건의 삶은 누구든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이 영적인 인식과 믿음을 가지면 저와 여러분들이 경건의 능력을 지닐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경건의 능력을 실천하기 위한 실천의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야고보 사도가 몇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혀를 조심하며 사는 것. 내가 하는 말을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라고 하는 그 인식을 가지고 혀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혀를 조절할 수 있는 것. 또 하나가 무엇? 환난 중에 있는 자를 돌보는 것이 경건이다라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라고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고아와 과부는요, 누구를 의미하느냐? 도움을 받는다 할지라도 본인들이 이제 도움을 받잖아요. 도움을 받는데 보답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세 번째, 세속에 물들지 않고 사는 것. 바로 이어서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경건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세상에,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세상의 죄악 가운데 물들지 않는 것. 그런데 물들지 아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십칠 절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려면 자기를 지킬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지킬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를 내가 지킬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를 지킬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성령의 도우심이더라라는 거예요.
이제염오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있으나 세상과 같지 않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하고 바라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연꽃이 그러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연꽃 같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